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국제문화경제일자리협회 이사 강이슬입니다. 네, 오늘 사람책의 주인공은 바로 박창수 총재님이십니다. 내일 내가 눈을 감는다면 이 세상에 남겨야 할 세 가지의 메시지 우리 또 안 들어볼 수 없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박창수 총재님을 만나뵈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유엔 경제사회이사회 엔지오 국제녹색휴머니티기구 박창수 총재입니다. 어, 저희 국제녹색휴머니티기구가 유엔 엔지오로서 하는 일은 크게 다섯 가지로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가 플래닛, 지구 환경보호하고 관련된 일들을 합니다. 그래서 환경보호, 숲사랑, 이렇게 산불 예방 이런 숲 환경보호하는 일, 그다음에 자원을 선순환하는 일, 그리고 에너지 절약하고 그 효율성을 높이는 일, 그리고 이에스지 경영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이에스지 경영하는 일, 이런 환경보호하는 일을 일단 우선적으로 하고요. 두 번째 필요는 이제 피플, 사람들인데 어려운 분들을 위한 인도주의 이 활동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장 어려운 노숙자들이나 독거노인들을 위한 급식 봉사부터 시작해서 외국인 노동자, 다문화 가정, 그리고 이제 소년 소녀 가장 등, 그리고 먼저 번에 그 우크라이나 그 난민들, 이렇게 그 어린아이들 특히 노약자들 이런 분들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는데 거기도 대한적십자사와 같이 협력해서 지원해 준 바가 있고요. 우리나라도 동해안 산불 나서 이재민들 많이 생겼었죠. 그때 같이 이제 또 지원도 하고 그랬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P가 prosperity, 번영인데, 음, 약육강식적으로 막 그런 환경 파괴하면서 사는 성장이 아니라 환경도 보호하면서 함께 잘 사는 이런 번영을 추구하는 일들을 하고 있고요. 네 번째가 평화, 피스, 그리고 다섯 번째는 파트너십. 이런 다섯 가지 P에 중점을 두고 일을 하는 이런 기구 단체로서 유엔 엔지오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유엔으로부터 특별 자문지위를 부여받아서 유엔 엔지오로서 본격적으로 활동을 하게 됐고요. 저는 대학 졸업하면서 행정고시가 돼서 공직생활을 그동안에 해왔었습니다. 행정안전부에서 사무관부터 시작해서 서기관, 국장, 뭐 실장 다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 해외 파견으로 어, 프랑스 파리에 있는 주 오이시디 대표부 공사로도 근무를 했고요. 마지막 공직보직은 국민권익위원회 상임위원으로 삼 년간 이렇게 일을 했는데, 국민권익위원회 상임위원으로 근무하는 동안에는 국민들의 여러 어려운 고충사항들, 정말 눈, 눈물 날 만한 사항들도 굉장히 많은데 이런 분들의 어려운 고충을 해결하는데 열심히 나름대로 노력을 하고 이렇게 공직생활을 마쳤고요. 어, 공직생활 마친 다음에는 옛날에 미국 카터 대통령이 공직 마친 다음에 이제 아프리카 같은 데 가서 나무 집 지어주고 막 이러는 거를 본 적이 있었는데, 저도 이제 엔지오, 이렇게 유엔 엔지오 기구를 이렇게 같이 활동을 하면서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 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제가 만약 내일 죽는다면 꼭 이렇게, 어, 이랬으면 좋았을 걸 하는 그런 세 가지가 뭘까 생각을 해봤는데요.
<laughs> 네.
첫 번째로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건강이라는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제 주위에, 저는 그래도 비교적 건강한 편인데 제 주위에 너무 좋은 분들이 건강이 안 좋으셔서 젊은 나이에 이렇게 벌써 이제 사망하신 분들도 계시고, 실제로 우리나라 통계를 보더라도 어떤 상황인고 하니 어르신들께서 건강 수명하고 이제 일반 수명이 있거든, 평균 수명이 있는데 건강 수명이 일반 평균 수명보다 한 열 살 차이가 나요.
네. 네. 아, 네.
두 가지가. 그게 무슨 얘기인고 하니 보통 이제 남자, 여자 한 팔십 대 이제 사망하는 게 평균 수명이라면 건강 수명은 칠십, 이렇게 십 년 차이가 나요.
네. 네.
그러니까 그게 무슨 뜻인고 하니 사시다가 노년에 돌아가시기 전에 십 년은 막 아프다가 돌아가신다는 얘기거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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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어르신들 정말 그것도 그렇고 이 젊은 분들도 마찬가지거든요. 건강해야 모든 일이 다 잘 될 수 있어요. 건강해야 마음도 건강해지고 건강해야 스트레스도 안 받고, 예를 들면 직장 생활하거나 비즈니스 하거나 여러 가지 다 자기 맘대로 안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 직장에서 뭐 인간관계 때문에도 그렇고 또 비즈니스 할 때 파트너들하고 같이 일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자기 맘대로 다 풀리는 경우도 있지만 안 풀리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음. 네.
그럴 때 몸이 건강하면 이런 거, 음, 스트레스도 안 받고, 또 예를 들면 직장에서도 그렇죠. 막 혼나는 거 찐빠라고 그러는데 상관한테 찐빠를 대단히 받아도 건강하면 어이씨 <laughs> 그러고 이제 딱 잊어버리는데 건강하지 않고 몸이 아프고 그러면 그거 뭐 스트레스도 더 받거든요.
네. 그쵸.
그래서 모든 일을 하는데 제일 중요한 게 건강입니다.
건강.
그런데 이제 젊었을 때는 건강하니까 대부분 뭐 건강의 중요성을 별로 이제 못 느끼고 막 이렇게, 저도 젊었을 때 말도 마세요.
맞아요.
막 술도 밤새도록 퍼먹고 뭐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데 이 노년에 병 생기는 게 그래서 생기는 거거든. 그래서 젊어서부터 이거를 조금씩만 신경 써서 건강에 좀 관심을 쏟고 이렇게 하면, 그래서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는 거.
아.
아까 저도 말씀드렸지만 바쁜 현대 생활이기 때문에 별도로 이제 운동하려는 시간을 내기가 어려운 것도 있어요.
네.
그래서 일상 속에서 운동이 되는 건강을 위해서 이런 거. 예를 들면 가급적이면 차 안 타고 걸어 다니고 대중교통 타고 다니고, 예를 들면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또 건강은 이거는 투자, 투자. 자기 몸에 대한 이거 없으면 안 돼. 정말 뭐 그렇잖아요. 어느 분이 정말 뭐 재산도 엄청 많고 명예도 엄청 높고 이런데 지금 병원에 가서 그냥 오 년째 누워 있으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아, 그리고 또 좋은 일 많이 하고 싶고 지금 하고 싶어도 몸이 아프면 못 하잖아요.
네. 아무것도 할 수 없죠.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일단은 건강해야 된다.
건강해야 되죠.
그래서 건강하기 위해서는 운동도 그렇고 일상 속에서 이렇게 자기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이런 일들을 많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내일 만약에 제가 죽는다면 어, 두 번째 이야기는 어, 배려하는 삶이란 이런 얘기를 하고 싶네요.
두 번째 이야기. 아,
어, 배려는 사실은 자기보다도 타인을 먼저 생각해 보는 거거든요. 역지사지라고도 많이 하잖아요.
음.
그죠? 어, 어떤 사람이 상, 어떤 사람한테 굉장히 기분 나쁜 일을 당하고 나서 막 화를 엄청 내면서 아니 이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말이야 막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럴 때 어, 혹시 저 사람이 내가 모르는 무슨 다른 일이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한다는, 이렇게 한번 이해를 해주고 역지사지 입장에서 그렇게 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이런 거는 이제 앞으로 직장생활, 사회생활, 가정생활 이 모든 데서 배려는 자기 중심 생각보다는 일단은 상대방이나 다른 사람 입장에 서서 한번 생각해 보는 거. 그러니까 내가 또 모든 걸 다 알 수도 없잖아요. 어떤 상황을 다 알 수도 없고. 근데 그 사람은 이렇게 중요한 약속을 못 지킬 정도로 그런 정도라면 내가 혹시 모르는 더 급한 무슨 다른 일이 있지 않았을까?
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한번 해보면 화가 났던 것도 이제 아, 참 그랬을지도 모르지. 나도 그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음, 옛날에 저런 적도 있어요. 우리 단체로 이제 등산을 가가지고 막 저 남쪽으로 버스 타고 가는데 단체로 갑자기 호출 전화가 와가지고 나는 다시 차 타고 가다가 백해가지고 왔거든요.
네. 네네.
못 가고 같이.
음.
예를 들면 그런 일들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거거든요. 이런 일뿐만 아니라 정말 이게 뭐 산 가다가 뭐 다시 오는 거야. 뭐 그건 괜찮지만 다른 정말 중대한 일 이런 걸 가지고 하다가 그런 일이 있으면 이제 그렇잖아요.
음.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그 사람 입장에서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어, 이해가 안 되는 것도 다 이해가 될 수 있고, 아, 나는 몰랐었던 그런 사정이 있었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게 되죠.
네. 음.
가정, 뭐, 가족들도 마찬가지죠. 친구들도 그렇고, 가끔가다 이제 그 실망을 시키는 행동이 이렇게 나왔을 때, 어, 어떻게 저럴 수가 있을까, 이제 이렇게 하다가도, 어, 혹시 내가 모르는 무슨 일이 있지 않았을까라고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진짜로 또 그런 일이 있는 경우도 있고, 네, 그래서 이 배려하는 삶, 그리고 저 같은 경우 또 공직생활 하면서 사회로부터 굉장히 많은 걸 받았거든요.
네. 네. 그렇죠. 맞아요.
또 봉급도 국민들께서 세금 내주시는 걸로 했고, 또 그걸로 유학도 갔다 왔고, 그러다 보니까 더욱더 우리 사회 어려운 곳, 이런 곳에 대해서 더 해야 되겠다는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고, 그래서 나눔 봉사 활동이나 이런 것들을 열심히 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어, 이렇게 그늘지고 어려운데, 이런데 정책이 아무리 훌륭하게 잘 국가에서 정책을 설계를 하더라도 예산 부족, 그리고 내용이 완벽할 수밖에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꼭 그늘진 곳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음. 네. <laughs> 네. 그쵸. 네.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 민간 단체에서라도 이렇게 정말, 어? 해주고 이런 일들이 있으면 사회적으로 그렇고 개인적으로도 이제 친구나 가족이든 또 직장 동료라든지 아니면 비즈니스 파트너라든지 이렇게 배려를 해주면서 이렇게 하면 일들이 암만 해도 더 부드럽게 잘 풀려나가고, 어, 일의 결과도 훨씬 좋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음. 네.
잠시 자기가 손해보는 것 같지만 그게 아니고 오히려 굉장히 일이 잘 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암만 해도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착한 마음을 다 갖고 있거든요. 뭐 사람은 그렇다 그래요. 그 악마하고 천사하고를 왔다 갔다 한다 그래요. 착할 땐 정말 사람이 천사같이 막 착하다가 악할 땐 또 악마같이 악하다 그러더래요.
네. 맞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얘 비둘기도 얘 앞에 있기는 있지만 이저기 착한 쪽으로다가 이렇게 할 수 있게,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배려하면서 살면 그렇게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내일 죽으면 꼭 하고 싶은 얘기 세 번째는 어, 시대 변화에 맞춰서 앞서서 시대 변화를 이끌어 나가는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다. 그러기 위해서는 공부를 해야 된다. 이거죠.
공부를 해야죠.
예, 시대 변화 앞서서 나가기 위해서 준비 작업의 일환으로 공부를 해서 앞서서 나가야 되겠다.
네.
세상은 빛의 속도로 변한다 그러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해던 것만 이렇게 답습해가지고는 치열하게 변화하는 이 빛의 세계로, 속도로 바뀌는 이 세상 속에서 결국은 경쟁이고, 그런 데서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는 계속 앞서서 나가는 게 좋잖아요.
네. 그쵸.
그렇죠?
네.
그러기 위해서는 그 해당 분야에 대한 공부, 그리고 그거를 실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음.
이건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사회나 국가적으로도 그래요.
음.
사회가 변화하는데 거기서 기존의 습관이 딱 잡혀가지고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고 또 변화를 앞서서 만들어 나가지 못하고 쫓아만 가다가는 영원한 그냥 쫓아가는 사람만 되는 거죠.
음. 네.
변화를 앞서서 이끌어 나가는 이런 개인, 사회, 국가가 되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아무튼 구한말에 그러다 보니까 일본은 세, 응? 개가 개항하고 서구의 선진 문물도 받아들이고 이래가지고 강력한 이런 나라가 됐었고, 우리나라는 쇄국 정책하다가 계속 이제 이러다가 나라까지 일본한테 침략당하고 식민지가 되는 이런 일이 있었는데, 다행히도 요즘에 이제 우리나라는 그래도 이제 사 차 산업혁명 분야도 그렇고 아이티 강국도 그렇고 여러 가지 바이오, 뭐 이번에 메모리, 뭐 반도체 이런 분야 다 앞서가고 있잖아요.
음. 네. 음. 네.
그리고 이거보다 더 발전할 거거든. 앞으로 메타버스, 엔에프티 다 나오니까 이런 시대 변화에 맞춰서 앞서서 그 분야를 열심히 해서 이렇게, 그러기 위해서는 공부가 필요하다.
음. 네.
그래서 어떤 분야에 대해서 적어도 책을 그 분야 책 한 열 권 정도만 읽으면 그래도 이렇게 딱 파악이 될 수 있거든요.
와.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공부를 하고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하고 나라도 사회 변화에 기술 발전 막 하고 세계 변화하고 그런, 지금 뭐 사 차 산업혁명 시대도 그렇지만 또 환경도 기후 변화도 엄청 중요한 문제거든요.
네, 네.
이거에 대처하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전 지구적으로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기업도 그렇고 개인도 그렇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앞서 나가는 그런, 그러기 위해서는 공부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 투자, 공부 투자를 해서 시대 변화에 처지지 않고 시대를 이끌어 나가는 그런 사람, 그런 사회, 그런 나라가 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네. 시대에 앞서 나가기 위해서는 공부가 필요하다.
네.
그쵸? 네. <laughs> 오늘 이렇게 이제 총재님 모시고 저희가 세 가지 말씀을 들었는데요.
네.
건강도 정말 중요하고 배려심도 중요하고 우리 시대를 앞서 나가는 거 정말 우리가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음, 음,
저희 마지막으로 우리 사람책 시청자분들에게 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그런 질문 하나 네, 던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음. 질문 하나? 아, 아, 제 질문하라 그러면 아주 좋습니다.
<laughs> 네.
<laughs> 어, 저런 한 가지만 하는 거죠. 한 가지만 딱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세상을 살아오면서 미치도록 열정적으로 뭐 하신 일이 있으십니까?
아, 네.
뭐 연애도 괜찮고 취미활동도 괜찮고 공부도 그렇고 뭐 이 운동도 그렇고 또 아니면 어떤 특별한 분야에 대한 뭐 그 사업 이런 것도 괜찮고 정말 미치도록 열정적으로 해본 적이 있으신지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어, 세상에서 아주 커다란 족적을 남긴 분들 보면 정말 어떻게 보면 바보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미친 것 같기도 하고 정말 열정적으로 몰입해서 그렇게 했거든요.
네. 네, 맞는 것 같습니다.
정말 무모하다고 생각되는 일인데도 그 정말 바보 같다는 소리도 듣고 미쳤다는 소리도 듣고 그러면서 열정적으로 이렇게 삶을 살아갔거든요.
네.
그런 분들은 후회도 없을 거예요. 근데 많은 경우가 대부분은 이제 저렇잖아요. 하다가 이제 뭐 실수도 하고 실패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몇 번 하다가 안 되면 아 이건 아닌가 보다 이렇게 실, 음? 포기하고 그런 경우도 있고 또 여러 가지 그런 일들이 많이 있는데 정말 미쳤다고 그럴 정도로 너무 열정적으로 정말 이렇게 어떤 일이든지 한번 하면 후회 없는 삶이 될 텐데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한번 그 점을 여쭤보고 싶어요.
네.
열심히 미쳤다는 소리 들으면서 열정적으로 한번 하신 일이 있으신지, 없으시다면 그렇게 한번 하셔서 후회 없는 삶을 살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제 사람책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총재님께서 질문 던져주신 거, 미쳐서 어떤 일에 열정을 부어본 적 있느냐. 우리 많은 댓글로 어, 우리 시청자분들의 의견을 저희가 수렴해서 우리 총재님께서 직접 또 뽑으셔서 채택하셔서 저희 사단법인에서 역량 강화 지원비를 또 예, 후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어, 그렇군요. 아유, 음,
예, 이런 기회 놓치시지 마시고 계속적으로 저희 사람책 시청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총재님 감사합니다.
음, 음,
네. <laughs> 저희 마지막으로 제가 저번에 총재님하고 함께 했던 저희 부호 일질러 부호 캠페인 기억하시죠?
음. 네네. 예, 예. 네네.
매일 아침에 눈 떴을 때 생각나는 사람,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 내 친구, 동료, 후배들한테 오늘 하루도 화이팅해서 우리 일질러가 돼보자, 일을 즐기는 사람이 되어보자 라고 이렇게 응원의 메시지를 네, 던져줄 수 있는 그런 캠페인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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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질러. 음, 음. 아, 좋은 캠페인입니다.
네, 그쵸.
아주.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일질러 캠페인 화이팅 외치면서 끝내볼까요?
예. 음, 네네.
이렇게 하트, 새끼손가락, 일질러 화이팅!
음. 화이팅!